정치낌이 판결 재판부에 저, 작용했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이번 판결은 그러기가 사실은 어려웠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뭐 지, 지금도 뭐 저 뭐죠 그 서울시 간첩 사건 때문에 말썽이 좀 있긴 하지만 과거에 그런 문제가 제기가 됐던 것들은 그 특히 그 공안 문제에 있어서는 간접 증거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느냐를 찾아내는 증거가 아니라 주변에 뭐 누가 목격을 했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의 어떤 얘기를 한다든가 이런 거였는데, 이번 사건의 증거로 쓰인 건 사실 피고인들 본인들을 포함한 각자의 직접적인 말이 육성이 증거로 쓰여버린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그걸 가지고 무슨 증거를 조작한다거나 아니면 정치적인 판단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음.
그런 식으로 지금 변호인단이 그 때로는 이정희 의원이 통진당 측이 그렇게 나와서 해야 할 상황은 못 됩니다.
통진당 측. 근데 뭐 여러 가지 뭘, 뭘 짜집기를 했다 뭐 이런 주장을 펼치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증거가 조작됐다는 부분을 많이 했었는데 녹취록을 두고는 처음에 그 녹취록 일부 부분이 사실 틀린 부분이 있었던 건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 녹음 파일과 좀 달랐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부러 조작을 한 것이다 이런 주장도 했었는데 지금 오십 시간이 넘는 녹취록, 녹취 파일들을, 음성 파일을 직접 재판부가 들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걸로 다툴 수 있는 상황은 못 되는 거죠.
네.
완전히 속된 말로, 아, 속된 말이 아니라 우리 변호사들끼리 얘기를 하자면 쟁점을 잘못 잡은 거예요.
네. 통진당 쪽에서.
재판에 있어서. 예, 재판에서 쟁점을 완전히 잘못 잡고 있는 거예요.
어,
항소심에서도 이렇게 나가서는 아마 또 항소심에서 그대로 인정될 가능성이 높죠.
그 변호인 측과 통합진보당 측에서 이제 녹취록에 그 뭐 어, 잘못이 많다, 오류가 많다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사실은 이게 녹음 파일이 한 오십 시간 정도 되거든요. 오십 시간 정도의 발언 내용을 녹취록으로 정리를 하면요, 수천 페이지가 넘습니다. 근데 수천 페이지가 넘는 그 녹취록 중에 일부 오탈자가 있고 단어를 잘못 들어서 어, 오기한 게 있다고 해서 이제 뭐 이걸 조작이다, 뭐 어, 오류가 많은데도 증거로 인정한다, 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만, 그래서 사실은 녹음 파일 오십 시간을 법정에서 다 들어본 것이거든요.
음.
그리고 어, 그 판결문에도 명확하게 적시가 됐습니다만 오월 십일 날 곤지암에서의 아로 모임 회합에 있어서 김근래 경기도당 부위원장이 조금 한 십 분 정도 늦게 왔을 때 이석기 피고인이 김근래 지휘원, 녹취록에 그렇게 기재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식 용어죠.
그렇죠. 예, 지휘원.
지휘원이라는 게 이제 김일성 어록 일집에 나오는 용어인데 그렇게 녹취록에 기재돼 있으니까 그게 김근래 지휘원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김근, 김근래 지금오나를 일부러 그렇게 잘, 어, 일부러, 어, 틀리게 적었다.
음.
이렇게 주장을 변호인 측에서 했습니다만 재판부에서 그래서 아예 판결문에 명시를 했더라고요.
음.
내 헤드폰 끼고 몇 번을 들어봤는데 김근래 지휘원이라고 말한 거다.
네. 지휘원이지. 네.
<laughs> 그러니까 좀 사실과 다른, 그리고 법리적으로 옳지 않은 주장을 변호인 측에서 일 심 재판 과정에서 많이 한 것은 맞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많이 하다가 정작 유죄 판결이 나고 나니까 이제 처음부터 뭐 이거는 어, 공작이다, 뭐, 어, 국정원이 판결문을 써줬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써준 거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에는 심지어 재판부에서 판단을 하면서도 왜 자꾸 명백하게 드러나 있는 사실에 대해서 변명만 일관하느냐는 것 때문에 죄질이 나쁘다는 식으로까지 판결문에 썼거든요, 결국에는.
음,
그런 거 봐서는 그런 식으로 다퉈서는 안 되고, 제가 뭐 변호하자는 건 아니지만은 <laughs> 다투려면은 정말로 그거는 맞는데 그 사람들이 실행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거기 모인 사람들을 가지고 얼마나 위협이 되겠느냐라는 식으로 어떻게, 물론 그 부분도 주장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또 직접적으로 북한과의 연계가 된 부분에 대해서는 없었고, 또 녹취된 건 내용 말고는 또 다른 어떤 준비행위나 이런 것들은 드러난 게 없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약점이었는데, 그거를 공격할 생, 그걸 어떻게 보면 반론을 하지는 못하고,
네. 그게 지금 쟁점이 될 것 같은데, 실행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냥 모여서 자기들끼리 그냥 뭐 이렇게 좀 얘기하다 만 건데, 뭐 이걸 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냐. 이, 이렇게 보시, 예, 예.
뭐 항소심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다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 아니요, 그렇게 본다라기보다는 재판을 한다 보면은 실질적인 위험성 여부에 대해서 이제 음모 단계, 음모라고 하는 게 그야말로 몇 사람이 자서 얘기를 한 건데 그게 얼마나 위험한가라고 봤을 때는 물론 이번 일 심에서는 다 실질적인 위험성을 인정을 했지만 선례나 전례 같은 게 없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저희 법조인들이 선례나 전례를 말하는 것은 대법원 판결이거든요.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그러니까. 네. 네.
대법원 판결이 없는 단계니까 아직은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니까 그 부분에서 그 사람들을 자기들은 그런 실행 능력까지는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오히려 했어야지, 이제 와서 무슨 조작됐다 이런 얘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사실.
아니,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만, 그래서, 어, 김정은 부장이 상당히 판결문을 꼼꼼하게 썼습니다. 읽어보니까. 그래서 아, 지금 그 알오 모임에서 뭐 혜화동 전화국을 타격하는 얘기, 그리고 평택에, 평택에 있는 유류저장소를 파괴하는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냥 평택에 있는 유류저장 창고를 폭파하자 이런 식의 얘기만 그친 게 아니고 판결문에 사, 자세히 서시를 했습니다만 그 유류저장 탱크의 재질, 그리고 탱크의 두께, 그래서 그 재질의 그 두께로 이루어진 탱크를 폭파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폭발력을 있는 폭탄을 사용해야 되느냐까지 논의가 됐고, 실제로 사제폭탄 제조 방법까지 뭐, 어, 연구를 했고요.
그렇죠.
그래서 뭐 실현 가능성이 있었느냐, 뭐 구체성이 있느냐, 이거는 사실은 사실관계하고는 전혀 동떨어진 얘기입니다. 이게 판결문에 자세히 서시를 했습니다만 상당히 구체적이고 치밀한 얘기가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저도 평택의 유류저장 탱크가 어디 위치해 있는지 모르거든요.
네.
일반 사람도 알 일이 없죠. 근데 정확한 위치뿐만 아니라 그 어떤 재질로 이루어졌고 두께가 얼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폭발력이 있어야 파괴할 수 있느냐까지 논의해 놓고 실행 능력이 없는 얘기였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 앞뒤가 안 맞는 얘기고 팩트와는 어긋난 주장입니다.
항소심 가서 그 얘기를 하더라도 안, 안 먹힐 거다.
판결문을 상당히 자세히 썼습니다.
음,
근데 판결문에 이제 지금 이 재판에서는 제가 왜 그런 식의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은 사실관계에 있어서 다툴 만한 여지는 별로 없어요. 드러난 것에 있어서는.
음,
다만 아직까지도 그 사람들이 주장할 수 있는 거라면 실행 능력 부분인데 사실 거기에 뭐 찾아봤다 이런 것도 나와 있긴 하지만 실제 인터넷에서 폭탄 뒤져본다고 또 만드는 것과는 또 별개 문제니까 그나마 여지가 남아있다면 그런 정도가 여지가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사실은.
음, 음.
그리고 뭐 백삼십 명 정도라는 게 정말로 이십일 세기, 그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거예요. 그 사람들의 어떤 잘못된 사고방식은 분명히 맞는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이 또 그거에 흔들릴 만큼 또 약한 나라인가. 그런 부분들도 가치 판단이 한 번 정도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그 좀, 예.
아, 그리고 이 회합, 이런 논의가 이루어진 상황을 보시면 이천십삼 년 이월에 이제 북한이 제삼 차 핵실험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천십삼 년 삼월 십오일인가요? 북한에서 이제 정전협정 무효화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잠시 멈췄던 남북한의 전쟁을 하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공식 선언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석기 의원을 비롯한 이 피고인들은 남북 간의 교전이 곧 임박했다는 상황 정세 인식 하에 소위 후방 교란 작전을 위해서 이런 논의를 했기 때문에 백삼십 명 모인 게 모여서 이런 얘기하고 뭐 한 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어떠한 위험이 뭐, 어, 있을 수 있겠느냐는 말씀을 하시지만 사실은 막상 교전이 임박하면 아니면 교전이 벌어지면 제일 무서운 건 전선을 마주보고 있는 적이 아니고요. 후방의 적입니다.
음.
후방의 적이 소위 이런 식의 게릴라 작전을 피면 백삼십 명 아니라 열세 명 갖고도 얼마든지 그, 어, 타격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충분히 위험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네, 그게 이제 제가 위험성이 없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그게 위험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대법원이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
제 얘기는. 왜 그러냐면 사실 그 이번에 판결을 나온 것도 보고 저도 충격적이었지만 사람, 많은 국민들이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왜? 아, 이십일 세기에 내란이라는 걸 저지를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
음.
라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인식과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드러난 행태가 약간의 괴리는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대법원이 판결로서 이러이러한 수준에 이르렀을 때는 우리가 내란이나 내란과 관련된 죄로서 처벌할 수 있다라는 기준을 제시해 주는 게 최종 해석을 권한이 결국엔 대법원이니까 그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대법원까지 가면 조금 그 형이 좀 감형될 거로 보십니까?
저는 형량에 있어서는 왜 사실은 그런 부분이 감형될 여지가 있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이번 재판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실관계가 다퉈질 부분이 별로 없어요. 첫 번째 법리 판단을 한 것뿐인데, 그러면 재판부 법원의 일반적인 어떤 속성상 일 심 재판에서 내린 법리 판단 자체를 흔드는 경우는 많이.